지난해 초에 괴화, 괴한이 이재명 대통령을 피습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당시 경찰이 이 사건을 살인미수 사건으로만 단순으로 종결지었고 근데 그 이후에 그 배경들이 최근 들어서 밝혀지기 시작을 했는데 국정원 내부에서 테러 지정을 막으려는 움직임이 있었다고 하는데 봉지욱 선배 이 부분 취재하고 계신 내용이 있으신 거죠?
네. 음. 궁금했어요, 안 그래도.
취재는 안 하고요. 이제는 뭐 <laughs> 이제는 뭐 사표 냈기 때문에
<laughs>
네.
취재는 안 하는데 그냥 뭐 가만히 있어도 여, 여기저기서 많은 얘기가 들려오고 뭐 하는데, 근데 결정적으로는 전 이 사건에 대해서 뭐 누구나 봤을 때 어, 죽을 뻔했잖아요.
네. 알려오기 때문에.
테러를 당해서. 근데 가장 이슈가 됐던 것은 뭡니까? 헬기 타고 서울로 병원 옮겼다.
음. 네.
그렇습니다.
특혜 논란이었어요. 이런 프레임 전환들이 있었는데 명태균하고 김건희 그리고 명태균하고 저 윤석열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보면
음.
네.
언론 플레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언론 플레이를 실제로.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좋아하고 아마 그 언론 플레이의 기획이나 이런 아이디어를 뭐 고성국이랄지 유튜버들한테 많이
음.
아, 유튜버들로부터.
물어봤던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근데 되게 고전적이에요. 단순하고. 근데 그게 먹힌 거는 기성 언론이 그걸 받아줬으니까 그런 건데 어쨌든 이 사건을 보면 죽을 뻔했던 사건인데 갑자기 그 피 묻은 와이셔츠 증거물이 증거물을 경찰이 버리고 어 뭐 제, 예, 예.
음. 네. 피도 다 닦아버리고.
음.
갑자기 거의 물 청소를 해버리고 여러 가지 그냥 그러다 말았잖아요.
네.
그리고 국정원이 이제 이거는 최근에 뭐 테러를 지정하려고 했는데 김상민 법률특보가 국정원 법, 원장 법률특보가 이거는 뭐 커터칼 단순한 뭐 커터칼 뭐 사건이다
음. 그렇습니다.
아, 네.
이렇게 축소를 했다는 건데 다 떠나서 제가 이거 좀 이상하다고 생각한 것은 어, 테러를 한 테러범 김진성을 그 현장 부산 가덕도 현장에 전날에 내려다 준 벤츠 승용차 사진이 나왔잖아요.
음.
근데 사, 벤츠 승용차의 운전자에 대해서 이제 지역 주민들한테 제보가 온 거예요.
음. 네.
아.
오.
근데 보니까 구체적으로 왔는데 이제 지역 어, 제보 온 곳도 거기 근처에 부산 세계로 교회가 있습니다. 손현보
음.
아, 인근에?
목사가 하는. 예.
음.
그러니까 손현보 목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는 제가 리박스쿨을 취재하면서 알았죠. 이 세계로 교회에서 많은 자금을 극우 세력들한테 이렇게 댓글 공작이나 어, 극우 어, 역사 교육을 하는 곳에 지원을 한다고 이제 저희가 파악이 됐었고, 근데 이 사람이 운영하는 교회의 교인이더라고요.
네.
그 벤츠의 그 승용차 운전자가
운전자가?
그래요?
교인이랑 교인 플러스 거기 인근의 수협의 직원이란 것까지 지금 구체적으로 네, 제보가 온 거예요. 그래서 수협의 직원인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분을 만약에 수사를 했다면 당연히 해야 되잖아요.
야, 그런 상황입니까?
경,
당연하죠.
당연히.
근데 부산 강서, 강서경찰서가 아, 국정원에서 좀 여러 가지 좀 자료를 공유하고 물어, 물어봤을 때 그거를 거부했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아.
이것도 되게 이상한 부분이거든요. 이상한 부분이고, 근데 이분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와중에 또 이분이 급성 무슨 암인가 뭐 혈액암인가 그런 게 걸려가지고
네.
네.
병에 걸리셔갖고 지금 굉장히 힘드신 상황이라고.
이 운전자분이?
예.
아, 병세가 안 좋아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분은 단순하게 가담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뭐 모르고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거라고 하면
음.
그렇겠죠.
정상적으로 그 은행 직원인데 이런 일이 가담을 했을까 싶어요. 근데 어차피 세계로 교회 교인이라도. 근데 이 모든 것들을 보면 이 사람이 지금 자발적으로 충남 아산에 있는 김진성을 개인적으로 알아서 그 부탁을 받고 거기다 데려다 줬을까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야.
그러니까 이런 동선의 이동이랄지 숙소 정할지 뒤에서 이제 배후 이 설계를 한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이런 것도 이런 행동을 할 때는 돈이 또 들잖아요.
네.
돈이 들고 어떤 금전이 약속됐을 가능성이 있는데 거기 세계로 교회라는 이제 그 교집합이 나온 거잖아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분 혹시 건강 안 좋아서 잘못되기 전에 빨리 조사를 해서 누구로부터 청탁이나 아니면 지시를 받았는지를 부터 조사를 해 나가면
음.
네.
알 텐데 그걸 경찰한테 맡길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지금. 부산 강서경찰서가 덮은 의혹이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는 그 고민이 있는 거죠.
<gasps>
근데 이거에 대해서 네.
이거 누가 사주를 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그러니까 배후를 밝혀야 된다는 게 봉지욱 선배 지금
음,
아,
말씀이신 거죠. 굳이 따진다면.
근데 그때 근데 그런 얘기가 그때 공공연하게 찌라시도 있고 많이 나왔어요.
와, 무섭다.
이제는 이재명 대통령 당선을 막을 수 없게 됐다. 왜냐하면 구속영장이 기각됐잖아요.
네.
다섯 개의 혐의를 뭐 압수, 압수수색 뭐 수백 번 해서 대대적으로 해서 근데 극적으로 그 영장 기각이 되면서 더 이상은 이재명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온 거라서 이재명을 죽이지 않는 한 다음 대통령 이재명이라는 인식이 팽배했을 때예요, 이때가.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볼 때는 설마 그렇게까지라고 생각했는데 요즘 드는 생각은 그랬을 가능성도 있겠다.
아.
음,
아.
이재명이 되면은 자기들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정권, 그래갖고 계엄을 일으킨 것도 따지고 보면 어차피 이, 이 상태로 가다가는 정권 넘어가면 우리는
음.
그렇죠.
죽는다는 생각이
네.
음,
있었던, 계산이 있었던 거겠죠.
음.
네.
음.
음.
와.
야, 정말로 이제 이게 만약에 논증이 된다고 한다면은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어, 답변도 참. <gasps> 우와.
뭐 일종의 테러 모의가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상규명을 만약에 해서 진짜 그렇게 뭔가가 있었다고 한다면 그건 대단히 심각한 문제일 것 같고요. 이 문제와 별도로 손현보 목사는 영장심사 받아야 되잖아요.
음.
지금 구속영장 청구된 상태예요.
음.
그래서 자칫하면 구속될 수도 있어요. 손현보 목사는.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예, 예, 예.
네.
선거 개입 문제로 지금 구속영장을 경찰이 신청해가지고 어, 검찰이 청구까지 했다는 소식을 제가 봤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영장심사 결과 좀 지켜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아까 언론 플레이 얘기하셨으니까 그때도 의심을 가-, 했던 부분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그렇게 굉장히 심각한 일이었잖아요.
맞아요.
제일야당 대표, 더군다나 국회 일당 대표가 이 칼에 찔려가지고 사망할 정도의 상황, 사망 직전 상황까지 갔던 거잖아요.
어,
근데 그걸 너무 대수롭지 않게 경찰이나 당시에 취급을 했어요, 정부에서.
맞아요. 음.
저는 이 컨트롤 타워는 대통령실이라고 의심해요. 그리고 거기에 우리 이우환 그 화백 그림 주신 분이죠.
음.
김상민 검사가 거기에 법률특보로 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뭔가가 축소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그러니까요.
결정적으로 부산대병원을 안 가고 서울대병원으로 바로 왔다. 헬기 타고 왔다. 이게 굉장히 그때 여론을 급반전시키는 하나의 계기가 됐거든요.
음. 네.
그때 그거를 제일 먼저 그렇게 크게 쓴 게 조선일보예요.
아, 진짜요?
음.
네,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해요. 그 당시 너무 이상해가지고 조선일보가 한바닥으로 확 휘어가지고 보도를 했더라고요.
너무 이상하다. 네.
그 다음부터 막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정말, 네.
그러니까 어디서 어떻게 그런 얘기를 듣고 이걸 키웠을까 하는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계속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면서 오히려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이 수세 국면으로 들어갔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여론 조작의 공작들이 있었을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의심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러니까 이게 말을 좀 더 보태면은 지난해 삼월에 총리실이 이재명 대통령의 피습 사건이 벌어진 이후에 국정원에다가 이게 테러에 해당한지를 문의했다라는 것이고, 국정원 일 차장은 그 내용을 받아가지고 국정원 기조실의 법률팀에 법률 의뢰를 맡겼던 것이고, 기조실의 그 법률처의 판단이라는 것은 민주당 박성현 의원의 주장에 따르면은 그 정치적 적대감의 표현으로 이 사건이 발생했고 이재명에 대한 개인 사감이 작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테러 사건 지정 가능성을 시사를 했다는 겁니다.
네. 음.
그런데 아까 봉지욱 선배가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신 대로 국정원 법률특보였던 김상민 전 검사가 이 사건을 그렇게 테러 사건 지정하는 것은 실익이 없다는 취지의 의견을 낸 것인데, 종국적으로는 김상민의 의견이 받아들여진 셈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음.
네.
그거 하라고 보냈겠죠, 뭐.
근데 왜냐하면
<laughs>
<laughs>
이게 국정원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테러 대응센터가 움직인다는 뜻이잖아요.
음.
테러를 지정하면 국정원, 경찰 이런 데가 다 합동기관이 들어가가지고 수사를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네.
근데 경찰이 국정원하고 수사 정보를 교류를 안 하, 서로 주고받지 않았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국정원으로 넘어가는 순간 이거는 막기 어려울 거라고 아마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음. 네.
경찰 차원에서 그냥 꽉 쥐고 사건을 축소하려고 했던 의도가 있었던 거다. 국정원이 테러를 지정하면은 바로 대테러 대응센터가 움직여, 움직여가지고 군까지 다 들어가가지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걸 최대한 축소하는 방법은 아마 그런 선택밖에 없었을 것이다.
네.
네.
음.
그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죠.
결국 사정이 이만치 되다 보니까 우리가 김상민 전 검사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윤석열, 김건희 부부 어떤 관계이길래 이런 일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머물게 되는데, 드디어 그 단초가 구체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김상민 전 검사가 김건희 씨 측에 일억 이천만 원 상당의 이우환 화백의 그림을 전달했다는 진술을 특검이 확보했다고 하는데, 야, 드디어 이우환 화백의 그림의 출처, 그리고 유통 경로, 그리고 마지막 종착지 드러난 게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우환 그림 중에 일억 이천만 원짜리가 있나요? 일억 이천만 원이라면 <laughs> 스케치, 청경자나 이우환 같은 사람들은 여기다가 그냥 스케치하면 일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좀
네.
어.
지금 유통가가. 지금 근데 점으로부터 하고 이거 뭐 넘버 이거는 제가 볼 때 최소 이십억 원 이상 할 것 같은데.
아, 훨씬 더 큰 금액이다.
예, 이거 십이억도 아니고 일억 이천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김상민 검사가 공짜로 받은 것 같지는 않은 게, 전 그래도 김상민 검사 참 고맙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왜요?
네.
명태균 게이트가 이제 되는 시발점이 김상민 검사예요.
맞습니다.
그 김영선 전 의원을 이제 한 번 더
아.
음, 음, 음,
줘야 되는데 명공천을 줘야 되는데 그거를 한동훈이가 한동훈 당시 비대위원장이
네.
음.
틀어버립니다. 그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clears throat> 저 당협위원회 그 감사를 하면서 점수를 매기잖아요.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이제 총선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당연히.
음.
꼴찌를 해요 그때.
음.
꼴찌를 해서 와가지고 그 국민의힘 당협 그 각- 그 당무감사에서 여기 보니까 여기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있다며요.
음.
딴 거 다 안 보고 명태균 뭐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렇게 묻고 간 거야.
아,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제 그 나오기 직전인데 한동훈이 그걸 봤을 거 아닙니까, 점수표를.
그랬구나.
근데 이, 이 사람은 김영선은 이 꼴찌한 사람을 공천을 줬다간 나중에 문제가 될 것 같은 게 절대 못 받은 거죠.
당연하겠죠.
음.
그래갖고 얘는 안 되라고 했을 거 아닙니까? 이제 추정을 해보면 김건희한테.
음. 음. 음.
네.
김건희 입장에서는 사실은 김영선 한 번 그냥 더 줘도 상관이 없는 건데 김영선의 특징은 뭐냐면 돈을 안 씁니다.
음. <laughs> 그래요?
김영선은 재산이 한, 한 육칠십억 돼. 돈, 돈
어, 많, 돈
아,
많아요.
많던데.
많아요?
네.
근데 본인이 명태균 그때 그때 특혜 공천을 받고 국회의원이 될 때도 보궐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보궐이 될
어, 맞는.
네.
음.
때도 자기 돈 십 원 안 써서 이 모든 사달이 다 돈 때문에 일어난 건데 그때 그냥 그 자기 그 재산 한 이억만 땡겨가지고 쓰고
어, 시원하게 그냥. 네.
음.
어차피 선거보조 일억 오천 받거든요.
네.
받는데 자기 돈을 십 원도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명태균이 시의원이나 뭐 이렇게 군수 뭐 그 기초자치단체 의원하고 싶은 사람 두 명에게 삼억 원을 땡깁니다.
야.
음.
그 돈을 땡겼다가 이 사람들이 공천이 안 돼, 안 돼버리니까 일부러
음.
음.
돌려줘야 되잖아요.
네.
돌려주는 과정에서 김영선 이 당선된 다음에 그 선거보조금 받은 거 있잖아요. 그 계좌에서 돈이 나가요.
네.
그러니까 선관위가 보니까 이거 이상하네.
아. 이상하지.
목돈이 왜 일로 가? 라고 하면서 이 사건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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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한 번 있었고 김영선은 돈을 안 내니까 <laughs> 돈 내내로 선수 교체를 했는데 그게 예, 예.
아, 이걸 시원하게 내는 사람 있으니까, 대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렇죠. 김상민으로 바꿨는데 또 떨어졌잖아요.
음.
보면.
아.
컷오프 됐죠, 김상민.
예.
명태균 씨는 예.
근데 그 보면 이 과정에서 김건희 뜻대로 안 된 거잖아요.
안 됐죠,
네.
제가, 제가 보니까
음, 그렇지,
결론적으로는.
당시에 이제 김건희가 한동훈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한동훈이 익십을 했다.
그렇지. 음. 아, 그렇지.
그렇죠.
읽어놓고 답장을 안 했다는 거죠.
음.
이 사건이에요.
음. 음.
예, 익십을 하면서 한동훈과 김건희 관계가 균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야.
이 사건이.
명태균 게이트가 이제 칠불사 회동도 하고 시작이 쭉 되는 거죠.
음.
음.
김상민 고마운 사람.
음.
예.
음.
그러니까 고마운
그,
예.
사람이라는 말씀이 십 분 이해가 가는데 저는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거는 이분이 김건희 씨 측의 이완 화백의 그림을 건넨 시점입니다.
언제죠?
이천이십삼 년 초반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때는 김상민이 사인이 아니고 공인으로 그것도
음, 음.
음.
검사할 때예요.
부장검, 부장검사 할 때요, 부장검사.
음.
검사가 이런 그 공천을 예비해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뇌물 매긴 겁니다, 이게.
음. 네, 김상민의 주장은 이제 다르죠. 내가 대신 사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주장을 하고 있죠, 지금.
어.
네.
그래 김진우, 그러니까 김건희 오빠가 어, 오빠 돈을 받아서 내가 그림을 일억 이천만 원 주고 대신 사서 오빠한테 준 거다.
네.
내 돈 들어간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게 이제 동아일보에 자기가 전화를 받았더라고 또 이걸 설명, 네, 설명을 그렇게 했더라고 자기가.
통화에서라고 밝혔어요. 네.
그래서 김건희랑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거기서부터 얘기를 시작해보죠. 거꾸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현직 부장검사가 이천이십삼 년 초에는 대통령 영부인 아니에요?
네.
영부인 오빠하고 친해가지고 영부인 오빠 그림을 사줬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억 이천만 원을 들여서.
음.
네.
그것도 대신 사줬다는
네.
예.
주장이잖아, 심지어.
근데, 근데 더 웃기는 건 뭐냐면은 영부인 오빠 무슨 재벌 총수도 아니고 어디 뭐 마름 굴리는 거 사람 부리는 것도 아니고 현직 검사를 어떻게 이렇게 불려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일억 이천만 원을 야 내가 일억 이천만 원 줄 테니까 그림 사가지고 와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야.
음. 아, 네.
웃기잖아요. 보통 그렇게 강 큰 사람이 있어요? 일억 이천만 원 주면서 그림, 그림 값 잘 모르잖아요. 그렇잖아요.
음.
사가지고 오는 사람 맘인데.
아니 근데 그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도 오천만짜리 오백 줬잖아요.
왜 오백 줬잖아요.
네. 오백도 퉁쳐.
예.
<laughs> 딱 십분의 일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거 십이억짜리 그림 사면서 일억 이천 줬을 가능성이
아, 민대. 아.
아, 또 그랬을 수도 있어요.
있죠.
그림 가격이 지금 훨씬 더 많이
어.
<laughs>
올랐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근데 이것도 이해가 안
어.
음.
되잖아요.
안 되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아가지고 검사가 자기 지인이 갖고 있는 그림을 사다가 김건희 오빠한테 갖다 줬다는 거잖아요.
네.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지. 대통령 영부인 오빠를 이런 식으로 만나가지고 서로 주고받고 하는 관계가 어디 있냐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정도 관계가 되니 이 그림을 누가 사주든 안 사주든 관계가 없이, 그러니까 김상민이라는 사람은 무슨 생각하겠어요?
음.
나는 김건희 등에 업고 김건희 오빠도 등에 업었다
그렇죠.
음.
생각하니까 그냥 추석 앞두고 나 이제 현직 검사가 나 출마할 거예요 그러면서 나 이 지역에 막 뼈를 묻니 어쩌니 그러면서 문자도 막 당당하게 보내고, 이원석 검찰총장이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거 감찰해 그랬더니 아랑곳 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총선 출마 선언해버리잖아요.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김건희가 그 다음에 아유 우리 김상민 좀 공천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김영선한테 아이 그 대신 다른 데로 가거나 이러면은 어, 어 사장 보내줄게.
어, 공기업 보내줄게.
이게 다 이런 맥락에서 가능한 거예요.
음.
어떻게 이걸 달리 생각하거나 해석할 여지가 없잖아.
아.
그러니까 뒤집어서 얘기를 해보면 김상민 씨가 사줬겠지.
아니, 그리고.
그렇겠죠.